살짝 내려가서 살짝 로테이션.
내려가서 바깥쪽 보고 한번 쳐볼게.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아무리 내려가도 일찍 나가면 다 원투야.
다 돌아와.
<laughs>
그러면 오늘 강풍기 챌린지 한번 찍고 가자.
강풍기 챌린지.
아, 이건 떨어지네요. <laughs> 아니, 원래 안 떨어지기로 약속한 거 아니었나?
Don't let me burn to the ground. I wasted time. These city lights, still I can't
PS bowling 센터에 도착을 합니다. 지금 도착한 시간이 11시 52분인데 명당 주차장 주차 라인이 있을까요?
아, 여기 앞에는 장애인이고, 여기 바로, 아, 여기 너무 좁아. 여기 그냥 저기 아무데 여기 앞에 세우면 되겠다.
아, 뭐 어디다 세워도 되겠네.
아, 여기다 그냥 세우면 되겠다. 저 앞에. 여기다.
일단 가서 화장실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Yes. 야, 많이 바뀌었다.
완전 분위기가 달라졌지.
내가 봤을 때는 되게 그냥 요 정도가 볼링장이었던 것 같아.
주황색 분위기였던 거야.
<laughs> 요 정도가. 아, 화려하네. 아.
없어요. 7번에서 그냥 가운데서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에?
또 7번으로 들어가면 돼, 우리가?
7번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은 어디?
또 여기야.
화장실은 우측 나가시면 돼요.
아, 화장실.
맞아, 나도 손 씻고 와야겠다.
시원해, 여기 지금 사람 많다. 12시야.
12시인데, 그치.
야, 진짜 많이 바뀌었어. 내가 처음에 왔었을 때랑.
여기 반이 없었지.
아, 이게 없었던 거야?
여기가
여기가 입구였고, 근데 요렇게 바뀌었고. 이건 사장님이 바뀌고 나서 이렇게 된 건가?
그치.
여기 PS에 많이 창백해 보이시는데. <laughs> 아, 깨끗해. 와, 엄청 깨끗하다. 야, 너무 깨끗한데?
박스 정리해놓은 거 봐. 누가 박스 이렇게 정리해놓냐?
우와, 이거 나 최근에 다닌 샵 중에 이렇게까지 정리 잘 된 정돈이, 와, 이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 왜냐면 여기 이너 쉘 까이잖아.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기가 max야, 이런 데가. 여기 진짜 깨끗하다. 식당 주방 같아. 너무, 와, 이거 진짜 이거 성격이, 이건 성격이다.
오늘 나 오는 줄 알았나? <laughs>
<laughs> 오는 거 아는가?
와, 여기 좀 뭐 귀한 볼이 없나?
여기 있네, 귀한 볼.
내가 좋아하는 볼도 여기 다 진열돼 있네요.
그러네. 아, 이 볼이 그렇게 좋다며, 다크사이드가.
아, 이거는 뭐 내가 또 들고 왔지.
너가 아주
아이보리 대신 내가 얘를 지금 많이 쓰고 있지.
칭찬을 엄청 하는 볼.
아, 와, 어마어마하시네. 저기 수염인가?
약간 장기하 느낌이나. <laughs>
아, 이게 영상이 담길지 모르겠는데 장기하인데? 옆에 사람하고 좀 달라 보이는데? 이건 좀 많이 즐거워 보이고.
아, 이거 제가 먹는다.
아, 이게 재밌네. 아, 고맙습니다.
서비스. 최동근 프로.
예.
전 인천교통공사 최수빈 선수가.
안녕하십니까. 아, 예. <laughs>
최동근 프로님이 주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그러니까 보통 우리 bowler들은 앞에만 찍잖아.
그치.
뒤에를 찍을 일이 없잖아.
아, 이렇게 뒤에가 넓은 거를 모를 수 있지.
여기를 아마 우리 저기 지방 사시는 분들은 놀라우실 수도 있는 거지.
그러겠네. 삼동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뒤에 엄청 넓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담아야 됩니다. 지방 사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좀 보고 싶어 하시거든.
그렇지. 다크사이드 움직임 미쳤는데요?
다크사이드 평평.
평평. 오. 내가 이번 챌린지컵 때 점수를 하이 게임을 칠 수 있었는데 못 쳤던 이유. 사이드 일찍 나가면 답이 없네.
아, 다크사이드.
심상치 않은데?
아, 그래요?
어.
아, 다크사이드 치면 칠수록 얘가 좀 묵은지 같아. 숙성될수록 너무 맛있어. 나이스. 안 내려도 되겠다. 나는 이제 스탠스를 확 올려서 바깥쪽 브레이크는 미스 샷을 대응하는 약간 그런 정도 여유 좀 두셔야 될 것 같아.
아.
나는 센터까지 올라와서 여기가 제일 나한테 안전해.
아.
안쪽인데? 라인 잡았으니까 캡슐 하러 가시죠.
캐시하러 가시죠.
딱 두 게임만 하고 넘어갑시다.
갑시다. 여기다 보내면 되죠? 32,000원? 네.
자, 우리는 이제 캡슐을 하고 왔고 700점? 둘이 합쳐서 700점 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종이 같은 게 없나 봐요.
없어요. 그냥 치면 된대요.
와, 여기 디지털?
디지털인가 봐요.
속일 생각하지 마라.
<laughs>
밑장 빼기 하지 마라 이거잖아. 그렇지. 알았어요. 아이 뭐야. 나는 그냥 명불허전 다크사이드로 갈게요.
다크사이드.
에.
다크사이드로 윗자리 사이드 칠 건가요?
아, 당연하지.
<laughs> 오, 뒷방, 뒷방.
패턴의 그 자리 쉽지 않은 자리거든.
그치?
움직이지 않는 자리거든, 나한테.
<laughs> 네.
나한테 안 움직여.
LT잖아.
아,
우와.
어우. 자꾸 바깥 미스한다.
챌린지컵이 진짜 이것 때문에 내가 점수가 고득점이 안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한번 쓱 미스하는 순간 pocketing이 안 되니까.
좀 당황스러움.
여기가 딱 나의 라인인데
딱 좋다. 좀 안 해도 될 것 같아.
좀 안 해놔도 자리가 잡히면 좀 괜찮아.
나 역시 뜯어야 되나 봐.
내가 봤을 때 나도 뜯어서 안쪽을 쳐야 돼. 좀 뜯어 쳐야 돼.
좀 샷을 계속 가볍게 가볍게 내가 하다가 아니다 이거 야, 뜯어야겠다. 뜯으니까 다시 지금 스탠스가 하나하나 계속 다시 내려오고 있어.
<laughs> 내려가고 있어, 뜯어치니까.
요즘에는 안 뜯으려고 계속 이렇게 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치면 사이드 예민한 데를 좀 이용을 하든가 해야 되는데, 근데 거기 너무 예민해서 좀 안에를 쓰려고 하니 그건 또 안 먹혀.
그치. 그치.
그럼 좀 뭔가 잡아줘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좀 세게 치는 느낌으로 쳐야 돼. 안쪽으로 치려면. 그치? 진짜 안쪽에 기름이 너무 많아서 이거 볼 닦기가 힘들다.
아, 든든합니다.
아, 방어 잘했다.
너무 든든해.
<laughs>
이 정도면 내가 빼도 돼.
든든한 정도의 점수는 아닌데.
아이, 든든해.
<laughs>
새벽 1시 컨디션이 이 정도면 든든합니다.
아, 든든합니다.
우리 꼬랭키안보다 1점 더 쳤어요.
<laughs> 든든해요, 든든해요.
아, 든든해요. 429점. 우리 많이 쳤어.
429점.
271점.
그러면은 136점씩 치면 됩니다.
여러분, 성공은 뭐 된 거다.
그쵸? 아, 성공은 이미 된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플레이 하시죠.
그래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자, 볼 뽑고 집에 갑시다.
오케이, 화이팅 하시. 어휴.
내가 아, 샷 오늘 되게 좋은데?
<laughs> 잘 치고 있어. 우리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진짜 샷이 되게 좋아.
내가 봤을 때 너는 이제 볼 구성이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볼 초이스가 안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난 챌린지컵 1차 패턴을 우리가 용인에서 쳤었잖아, 엑스핀. 난 되게 쉬웠거든.
거기서 괜찮았어.
근데 이게 1차 패턴이 각 볼링장마다 느낌이 다 달라.
다 달라, 맞아.
나는 이제 토르피도, 아까 10번 핀 계속 남는 자리를 토르피도로 한번 쳐볼게요.
토르피도
나가긴 하네.
조금 늦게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나가긴 하네. 많이 나가는데. 어우아.
그러면 나도 우리 꼬랭키한 라인을 따라서 내려가서 바깥쪽 보고 한번 쳐볼게.
살짝 내려가서 살짝 로테이션. 오케이.
그러면 한 8 정도 내려와서 아, 죄송합니다.
아니, 내려가도 아무리 내려가도 일찍 나가면 다 원투야.
다 돌아와.
<laughs>
그러면 오늘 강풍기 챌린지 한번 찍고 가자.
강풍기 챌린지. 나도 어차피 오버가 났으니까 강풍기 챌린지 한번 해볼까요?
응. 예.
강풍기 챌린지 우리 기본 40쪽이거든요. 40쪽. <laughs>
좀 빨리 나가야 돼.
좀 더 빨리 나가야 돼. 아, 이거 되지?
이 정도면 초풍기 세.
<laughs> 초풍기.
초풍기 아니야, 초풍기? 그렇다면 나도 한번 거터해도 되니까.
강풍기 챌린지 한번 가시죠.
저는 35에서 한 5개를 더 내려서. 아, 이건 떨어지네요.
<laughs>
<laughs> 아니, 원래 안 떨어지기로 약속한 거 아니었나?
빨리 나갔어.
빠져나가는 속도가 엄청 셌네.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어요.
아, 네.
아, 너무 밀어치지 말고 오일에 맡겨서 나갔다 오기 또.
그렇지. 회전 좀 줘야 돼, 근데.
아, 그래야 되겠다.
로테이션 좀 줘야 돼.
이거 강풍기 아닌가요?
와.
이 정도면은?
와.
<laughs>
야, 진짜 레알 강풍이다. 와.
한쪽?
진짜 한쪽이야. 와.
아, 두 쪽, 두 쪽. 우연의 계기로 보너스 프레임.
보너스 프레임.
아, 약간 초보자들의 마음이 이런 건가 봐.
<laughs>
아, 한 번 더 치고 싶은데 약간 그런 느낌. 내려놓기만 하면 돼. 아, 너무 내렸다. 챌린지컵 패턴 이렇게 치면 재밌다. 우리 나중에 컨텐츠로 우리는 무조건 여기에서만 챌린지컵을 치는데 여기서 올라온 반칙인 거야.
제가 그거 <laughs> 35 위로 안 올라간다. <laughs>
스페어는 상관없는데 여기에서만 쳤을 때 캡슐을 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가.
아, 어우, 재밌겠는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재밌겠는데?
강풍기 캡슐.
강풍기 캡슐.
자, 우리 다음 캡슐 뽑으러 가시죠.
야, 그래. 아. 야, 여기는 캡슐 함에도 브런스윅 테이프가 막 겁나 붙여져 있는데?
강풍기 놀이 하다가 끝났네.
야, 플러스 마이너스 다 0점이야. 노란색, 아, 나 파란색 바지 입었으니까 나 파란색을 뽑을게. 딱 뽑았는데 또 파란색, 아, 감이 왔어. 포인트 내 이름 넣으면 돼, 저기.
에이.
나 내 이름으로 돼 있긴 해.
아, 그래?
근데 애들 원정 오면 다 내 이름으로 넣어라 그랬어. <laughs>
아, 여기 송한 이름으로 2000포인트 좀 부탁드려요.
나도 1000포인트.
즐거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너무 피곤해. 지금 시간이 1시 25분.
아, 뭐야.
안녕히 계세요. 우리 집에 언제 갑니까? 이거 이 동네로 이사 오는 거야 지금. 근데 우리가 PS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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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난 와서 좋다. 근데 이게 너무 멀어서 좀 문제지. 그냥 오고 싶었어. 바뀌고 나서 여기 다 브런스윅 프로 스태프님들이 계시니까.
그렇지, 그렇지.
I've seen your smile light up the darkest room. I'll put your love on top, 'cause I know you will too. You get more beautiful like flowers bloom. I've never felt this yet, it feels like deja vu. So you can let your hair down.